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감사합니다. 한결같으신 아버지의 사랑이 이 아침에도 우리 모두에게 흘러넘치는 시간 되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이십육 장 칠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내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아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돌보셨듯이 이삭도 돌보십니다. 흉년의 때에 그랄 땅 그대로 머물러라. 이집트 내려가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이삭이 아주 뼈저리게 경험한 바로 그 사건입니다. 아내가 너무 예뻐요. 그랄 땅에 있는 사람들이 자꾸 누구냐고 물어봐요. 암만 해도 내 아내가 예뻐서 그 아내를 차지하기 위해서 자기가 죽임을 당할 것 같아요. She's my sister. 내 여동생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죠. 사람들은 그런 줄 알았어요. 그 땅에 흉년은 오래 걸렸고 꽤 오랫동안 머무는 이삭이 어느 날 그의 아내를 껴안아주고 있을 때 그 나라 왕 아비멜렉이 눈에 띄었습니다. 극대노를 하겠죠. 당장 불렀어요. 아내이면서 왜 누이라고 했냐고. 이삭의 말에요. 제 생각에, 내 생각에 여차저차해서 내가 죽임을 당할지 몰라서 두려웠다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아무리 이 말씀이 머릿속에 있어도 눈에 보이는 사람들과 상황 속에 마주하면 벌벌벌 떨어요. 두려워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사실 그랄 지역 사람들이 리브가를 해하지 않았잖아요. 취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약하니까 이삭이 그럴 것 같은 생각으로 막 생각이 나래려 펼치고 그러다가 뭐가 나오냐면 거짓말이 나오죠. 스스로 살아보겠노라고. 이제 어떻게 될까요? 발각됐으니. 아비멜렉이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그의 말에는 어떤 얘기가 선포되냐면 모든 백성에게 앞으로 이 부부를 건드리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거다.
와, 이삭은 무엇을 경험했을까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게 이런 거구나. 내 생각에는 내 앞에 상사가 가장 크고 저 사람이 가장 세고 이 상황이 가장 두렵고 이것 때문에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이런 막 상상의 나라가 펼쳐지면서 내가 점점점 위축되지만 하나님 알려주시는 거예요. 너가 무서워하는 그 사람보다 하나님이 위에 계시다고. 우리가 지금 앞으로 삼 년 동안 경제가 바닥을 칠 거다라고 하는 그 흉년의 소식을 계속 듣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에 위에서 주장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면 너 두려워하지 말으라고 이거 알려주시는 중이시더라고요. 이삭이 이런 거짓말하는데 왜 이게 이렇게 위로가 되죠? 이삭이 이렇게 연약한데 왜 이게 이렇게 우리에게 안심이 될까요? 그건 저도 우리도 약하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때로는 너 신앙생활 몇 년인데 아직도 이것 때문에 무서워하냐? 너 진짜 하, 목사님 맞냐? 뭐 이런 생각이 스스로에게 들 때가 있어요. 자책을 하고 싶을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요, 신앙의 연수, 뭐 직분 상관없어요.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그거 한 가지 사건만으로, 그 한 가지 고백만으로 안으로 들어오게 하신 거고, 이제 그 안에서 양육시켜 주시는 거예요. 약한 거 고쳐주고 계시는 거죠. 이스라엘이 다른 앗수르나 이런 강대국이 아니고 오히려 그들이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백성 삼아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가족 여러분, 혹시 나의 연약함에 스스로 실망되실 때가 있으신가요? 실망 마셔요. 우리 사람이에요. 살아있으니까 일어나도 봤다가도 넘어져도 봤다가 하는 거죠. 이 모든 게 양육의 과정이고, 그러면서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분, 왕 중의 왕이신 분, 유일하신 신이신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아브라함이 눈을 감으면서 노년에 낳은 아들 저거 어떡하나, 저 여리리 여리고 나랑 쏙 빼닮아가지고, 왜냐면 아브라함도 사라 때문에 거짓말했었잖아요. 저렇게 연약한 아이 어떡하나 어떡하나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걱정 마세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곁으로 돌아간 다음에 이삭은 하나님께서 양육시키셔요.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돼서 그 눈으로 바라보는 누군가 식구가 있나요? 자녀가 있나요? 가족이 있나요? 하나님께서 일대일로 양육시켜주고 계세요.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 아버지께 맡기고 기도하는 일이죠. 자, 우리 이삭이 이렇게 경험합니다. 내일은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머물라고 하셔서 순종한 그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시는지, 그리고 지금 보니까 굉장히 우유부단하고 약해 보이는 그 이삭의 성품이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순종해가고 이루어가는지 볼 수 있어요. 내일도 함께 볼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거짓말, 내 생각에 두려워서 저랑 똑같아요. 우리와 똑같아요. 하지만 이런 우리들을 양육시켜 주신 하나님, 약해서 두려워서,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일해 주시는 것을 정말 체험하게 하시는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식구 중에 스스로를 마음으로 괴롭히고 있는 식구 있다면 나의 약함을 그대로 만져주시는 하나님을 더 묵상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나의 자녀, 또 내가 걱정하는 누군가, 하나님께서 일대일로 그를 사랑하셔서 케어하고 계심이 우리 마음속에 위로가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양육시켜 주실 것을 소망하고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